안녕하세요. 보드카페 사장 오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지킬대하이드라는 게임이에요. 2인 전용 트릭테이킹 장르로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숲속의 여우랑 약간 비슷한 장르의 게임입니다. 제가 숲속의 여우를 아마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극찬을 해놨을 거예요. 2인용 중에 이만큼 재밌는 게 없다. 자, 그런데 이 게임 때문에 제 마음이 바뀔지 모르겠어요. 정말 재미있는 2인 전용 트릭테이킹 게임입니다. 심지어 국내 작가 건엘 작가님으로부터 나온 게임이고요. 일러스트 훌륭하고 완벽하고 게임 테마 몰입도 같은 것, 제가 테마 몰입도를 되게 좋아하는데 테마 몰입도도 훌륭하고, 예, 게임도 재밌어요. 완벽한 게임 아닙니까? 예. 자, 이런 게임이 진짜 잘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자, 어떤 게임인지 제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게임 안에는 이렇게 조그마한 보드판과, 아이고 상자 떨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 근사한 묵직한 말이 있습니다. 자, 얘는 이제 라운드 진행 마커 같은 느낌이고요. 요 마크가 요쪽 끝에까지 가면 하이드의 승리, 끝에까지 3라운드 동안 끝에까지 도달을 못했다? 그러면 지킬의 승리로 끝난다. 이런 승리 표시 같은 역할도 해요. 트릭테이킹 게임이라 색깔에 대한 그 높낮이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표시하기 위한 토큰도 여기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 당연히 카드 게임이니까 카드로 소개를 할게요. 카드 게임, 카드 하는 법 설명드립니다. 자, 보시면 세 가지 색깔에 여기 토큰과 똑같은 색깔이죠. 예, 1부터 7까지 나온 카드가 한 장씩 있고요. 특수 카드로 물약 카드라고 해서 2, 3, 4, 5 4장이 들어있습니다. 자, 잘 섞어서 10장씩 가지고 시작을 할 거예요. 10장. 자, 5장씩 일단 드리고요. 자, 나머지 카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빼놓을 거예요. 자, 총 3라운드를 한다고 했죠. 1라운드 시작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서로 한 장을 교환할 거예요. 2라운드는 2장, 3라운드는 3장을 교환할 겁니다. 자, 교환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물약 카드. 물약 카드는 총 4장인데 나한테 2장 이상이 들어있다. 그러면 교환은 반드시 물약 한 장이 섞여 있어야 돼요. 자, 이쪽 사람 같은 경우 이쪽이 이제 지킬이라고 가정하고 설명드릴 거예요. 지킬은 지금 물약이 하나밖에 없어서 카드를 줄 때 물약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다른 거를 주시면 돼요. 자, 하이드는 물약이 이쪽도 하나밖에 없네요. 그러면 아무거나 원하는 걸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장씩 1라운드는 교환을 하고요. 누가 먼저 시작하느냐? 이 게임은 여기 지금 라운드 진행 동안 파란색 진영 보이시나요? 이 파란색 진영에 이 말이 있으면 지킬이 시작을 하고요. 얘가 넘어갔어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하이드가 항상 먼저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지킬과 하이드의 소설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람이 멀쩡한 박사에서 뭐 그 악한 캐릭터 하이드로 자기 뭐 자아분열 같은 걸 막 일으키죠. 자, 그래서 그런 거, 얘는 자꾸 자아분열을 일으켜서 분리시켜서 하이드가 되려고 하고, 얘는 최대한 자기 정체성을 지켜서 지킬이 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의 게임입니다. 자, 이쪽이 지킬이니까 이쪽이 먼저 할 거예요. 자, 트릭테이킹 개념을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면서 넘어가겠죠. 자, 일단 선 먼저 하시는 분은 아무거나 냅니다. 자, 이렇게 초록색 3을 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이 게임이 재밌는 거, 이 게임의 카드 그 색깔의 높낮이 순서를 이렇게 정해요. 제일 먼저 나온 카드 무조건 여기다 두시면 되고요. 이건 제일 약한 등급이 됩니다, 이 색깔은. 자, 그러면 재밌는 거는 상대방은 무조건 초록색을 내야 한다는 거죠. 상대방의 처음 사람, 앞 사람의 색깔을 무조건 따라내는 게 트릭테이킹의 거의 기본 개념입니다. 자, 아무거나 냈습니다. 그러면 이 두 숫자를 비교해요. 같은 색깔을 냈을 때. 자, 그러면 높은 숫자가 이깁니다. 같은 색깔의 경우에. 그러면 이분이 이번에 하이드가 1트릭을 딴 거예요. 예, 참고로 하이드는 트릭을 많이 차이나게, 제일 좋은 건 0대 10이죠. 예, 5대 5면 지킬이 유리한 거고, 0대 10 차이 나면 하이드가 유리한 거예요. 예, 이런 거 약 살짝 알고 시작하시면 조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트릭을 딴 사람이 또 먼저 시작할 거예요. 트릭을 딴 사람이 빨간색을 냈습니다. 그럼 역시 자, 두 번째 나온 색깔이죠. 이번 라운드 동안 얘가 올라와요. 자, 그리고 상대방도 무조건 빨간색을 따라냅니다. 자, 이때 요거 나왔으면 얘는 무조건 마지막이 돼요. 네. 자, 역시 빨간색을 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또 높은 숫자가 따니까 따게 됩니다. 자, 이제 색깔의 개념도 정해졌으니까 색깔에 대한 특수한 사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이 만약에 또 초록색을 냈습니다. 초록색을 큰 숫자를 냈으면 좋겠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 자, 약간 설명을 하기 위해서 조작을 좀 해볼게요. 자, 이제 지킬 쪽에서 초록색깔 5를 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초록색깔이 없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럴 땐 여러분이 아무거나 낼 수 있게끔 갑자기 규칙이 변형됩니다. 그래서 초록색이 있다면 내야 되지만 초록색이 없다고 가정하고, 예. 자, 초록색이 없어요. 이럴 땐 여러분이 아무거나 내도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색깔 계급이 있다고 그랬죠? 자, 이게 제일 낮은 거, 이 빨간색이 그 다음 좋은 거, 보라색이 제일 높은 거예요. 그래서 높은 색깔이기 때문에 숫자에 상관없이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번엔 트릭을 따게 됐어요. 트릭을 두 번 땄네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카드를 얻게 됩니다. 이 트릭에 대한 색깔의 개념이 있다는 거, 이 게임은 여기 정해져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트릭을 서로 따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경쟁을 하는 건데, 여기 뭐 무조건 많이 딴다고 좋은 게 아니라 지킬이 제일 좋은 거는 5대5 차이가 안 나야 되고요. 하이드는 차이가 많이 나게, 뭐 만약에 8대 2였어요. 그러면 요번 라운드 끝났을 때 10장의 카드를 다 썼을 때 8대 2로 끝나면 차이가 몇입니까? 6이죠. 1, 2, 3, 4, 5, 6 하는 거예요. 예, 2라운드 만에 끝나기도 하겠죠, 잘못하면. 예, 최대한 차이를 좁게 해서 6대 4면 예, 지킬이 하나, 둘 이렇게 두 칸을 가니까 이게 지킬한테는 훨씬 유리하겠죠. 3라운드까지 여기에 가면 하이드가 승리하니까. 네.
자, 특수 카드도 설명드릴게요. 일단 물약. 물약은요, 이 세 가지의 기능을 이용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간단하게 이쪽 팀이 이제 이겼으니까 또 카드를 사용해 볼게요. 빨간 6, 또 이기려고 해요, 막. 자, 여러분이 물약이 있다면 물약은 색깔 지키지 않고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난 물약을 쓰겠어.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물약은 나오는 순간 색깔에 상관없이 그냥 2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6대 2니까 이쪽이 딸 겁니다. 그리고 트릭을 딴 사람이 이 물약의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물약의 기능. 자, 지금 물약의 기능은요, 지금 같이 나온 색깔, 빨간색이죠? 같이 나온 색깔의 이 토큰에 있는 기능을 쓰게 됩니다. 자, 빨간색 토큰은요, 여기 있는 색깔, 여기 색깔 지위, 요거를 리셋, 처음부터 다시 정하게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이쪽 사람이 보라색을 내면 그때 보라색이 처음 제일 약한 색깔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색깔에 내가 유리할 쪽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자, 또 이렇게 내면 이쪽에서 트릭을 따게 되고요. 다음에 초록색을 내면 초록색이 그 다음, 예, 자연스럽게 빨간색이 마지막으로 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나온 순서대로 또 리셋 된다는 거. 예, 빨간색과 물약을 내게 되면, 자, 초록색과 물약을 내면, 자, 이쪽 사람이 또 초록색과 물약을 냈습니다. 그러면 초록색깔, 여기 토큰에 보이시죠? 두 장 교환. 자, 요번 트릭을 이제 이런 경우엔 물약도 숫자가 있어서, 예, 보시면 4가 이긴 겁니다. 트릭을 따게 되고요. 자, 플러스 돼 있죠? 같은 숫자일 경우에 물약이 이깁니다. 이렇게 따게 되고요. 초록색 기능은 두 장씩 교환하는 거예요. 그림 그대로 두 장씩 원하는 거 보고 이거 가져라 주시면 되고, 원하는 거 보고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은 카드를 교환할 수 있어요. 물약의 기능, 요거 초록색 기능으로, 물약으로 초록색 기능을 사용할 경우엔. 자, 보라색 기능. 자, 보라색 기능 쓰는 재밌는 걸 또 만들어 볼게요. 물약을 먼저 냈을 경우, 여러분 물약을 먼저 내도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한테 자, 보라색 내세요. 이렇게 색깔을 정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은 물약이 있더라도 보라색을 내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적이에요. 보라색이 없을 때만 원하는 걸 낼 수가 있어요. 그럼 보라색을 할 수 없이 내줘야겠죠. 자, 보라색을 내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숫자가 높으니까 따겠죠. 보라색 기능, 요 기능이 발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기능은요, 요번에 트릭을 딴 사람이 상대방 트릭을 하나 가져가게 돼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트릭을, 예, 계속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움직이셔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 10장 갖고 시작하니까 10번 이렇게 게임을 하겠죠. 10번 게임이 끝났을 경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번 이기고 4번 이겼다. 그러면 지킬이 되게 잘한 거죠. 두 칸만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예. 만약에 7번에 3번이면 4칸을 이동하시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카드를 모두 섞어서 다시 다음 라운드 진행합니다. 다음 라운드는 아직 파란색이 있으니까 지킬이 먼저 게임을 진행할 거고요. 카드 교환은 2장씩 교환하고 시작합니다. 3라운드 3장이에요. 잊지 마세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3라운드를 반복해서 얘가 여기까지 가느냐 마느냐를 겨루는 게임입니다. 어떻게 좀 감이 오시나요? 이 물약의 기능을 잘 이용해서 내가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고, 처음에 카드패를 딱 본 순간 아, 요거는 내가 무조건 불리할지 모르니까 요 카드는 색깔은 없애버려야겠다, 이런 것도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생각보다 매우 전략적이고요. 지금까지 제가 이거 손님과 뭐 해봤을 때, 손님들이 하는 걸 봤을 때 약간은 하이드가 승률이 더 좋았습니다. 예, 지킬보다는. 5대5 만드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처음에 하실 때는 그냥 막 한번 말려 들어가면 계속 이기고 막 그러니까 계속 지거나, 이런 것도 잘 생각을 해서 플레이 하시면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조만간 대박칠 2인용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숲속의 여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게임은 재밌는데 그 안에 있는 동물이나 이런 것들 내가 왜 이 게임을 하는가에 대한 연관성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그렇죠, 자아 분열을 시키기 위해선 카드를 많이 벌려야 되고, 이제 지킬은 분열 안 시키기 위해서 꽉 잡기 위해서 최대한 트릭을 비슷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이런 걸 가지고 만든 게임. 오늘의 소개한 게임 지킬대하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